맞추겠어요. 예. 포토 투. 자, 시동 껐다 가로 사장님. 틀리죠? 나는 소음이 그죠?
소음이 많이 줄었.
엔진 소리가 들려면 사장님 더 좋은 거야.
오일 오일 새거 갈긴 갈았지만
그래도 좋잖아. 얼마나 고맙냐. 신기하잖아. 이 돈 들여갖고 사장님이 이 정도 폭발할 수 있는 게 없어. 바로 터지잖아, 폭발이. 그지? 빠르지? 얼마나 신기하냐고. 그러니까 내가 자동차 잘 만다고 말한 거야. 이게 다 약간 두 짝 가고 두 짝 하면 폐차를 열어준다는 얼마나 고맙냐고, 사장님. 변화 없죠? 에코 들었을 때. 딸린 게 없다고, 사장님. 스틱이지만 이 차가, 뭐야, 이 포토 쓰리? 신호등 많이 맥히는 데 가잖아, 사장님. 기아 변속 덜 해도 돼. 오토 같아진다는 거야. 왜? 힘이 생기기 때문에. 기아 변속 덜 하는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마운데. 아, 차 폐차니까 배터리 시동도 잘 걸려. 그 배터리도 오래 갈 거 아니야. 금방 걸리잖아. 얼마나 신기하냐고, 이거. 이 말을 믿어야 돼. 그래서 내가 자동차를 잘못 만다고 하는 거, 사장님. 이해할 수 있죠? 한 바퀴 돌고 왔을까? 그죠, 더?
조용히 일단
소음, 소음 나와봐, 들어봐, 소음. 여기 나와 들어봐, 소음, 소음. 이 정도면 사장님 승용차 소리지, 이게. 나와서 들어봐, 사장님, 소리. 오일도 새우로 갔지만 뭐라고. 그죠?
소음도 많이 줄었네.
그럼, 신기하잖아. 아, 디젤차가 이 정도 소리 지르면 얼마나 고마워. 사장님 오일 새거로 갈았다 하지만 더 좋아질 거라고. 이게, 이게 승용차 소리지, 이게 화물차 소리냐고, 엔진 소리가. 예? 얼마나 부드러워, 소리가. 오일도 새거 갈아 더 좋아진 거야, 사장님, 이게. 예?
소음은 많이.
그죠? 인정하시죠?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해 드릴 만했잖아, 그지? 동원에 오신 바람에 여기 있다는 거야. 그래서 누구한테나 내가 얘기해도 자신 있다는 거야, 이제는. 그러니까 자동차 잘못 타고 내가 강력하게 주장한다니까. 고객님, 내가 이거 자료로 사용하겠습니다. 예, 인정하시죠? 예? 그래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